두 함수 fx하고 gx가 있는데 fx가 이런 V자 모양이고 gx는 뭐 이건 산 모양인데 어쨌든 구멍이 뻥뻥 뚫려 있네. 2에서. 응? X가 2일 때 불연속이네. Fx도 gx도 전부 다 x가 2일 때 불연속이네.
네.
그런데 이 밑에 거는 fx, gx를 따로따로 물어보는 게 아니고 fx랑 gx랑 곱한 걸 물어보는 거지. 두 함수를 곱한 새로운 함수야.
예.
A가 x는 2에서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를 조사를 하래. 자, 이런 거 어떻게 하라고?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는 limit x가 뭘로 갈 때? 2로 갈 때의 뭐? 극한값 fx 곱하기 gx, 이걸 조사를 해야 돼. 그리고 FEG, 그러니까 F2랑 G를 구해서 곱해야겠지? 아, 요새 아무것도 없으면 곱하기 있는 거야.
예.
알지? 그 정도는.
네, 알죠.
모르는 거 아니야?
알죠.
진짜지?
네.
근데 살짝 날 째려보는 것 같다.
예? 아니요, 약간, 예, 아닙니다.
너 분명 얘라 그랬지, 이 새끼.
예? 아니, 약간 물음표였어요.
째려보지 마라. 너 싸움 잘하냐?
아니요.
못하잖아.
네.
나랑 싸우면 이길 것 같아, 질 것 같아?
질 것 같아요.
그지?
네.
나도 못하는데. 아니야, 선생님 싸움 잘해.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뭐하다 이게 된 거야? 아, 째려봐서 이렇게 됐잖아. 째려보지 마.
네, 알겠습니다.
자, x가 2로 갈 때 뭐 보는 것 같다가도 뭐라 그래, 그지? 짜증나지?
아니요.
오. 자, 극한값을 구해야 돼. 우부터 구할까? 우? 괜찮아? 우부터 한번 구해보자.
네.
Fx의 그래프 이렇게 있잖아.
네.
2의 우는?
0.
오, 잘했어. 곱하기니까 곱하기. Gx 있잖아. 2의 우는?
2.
오, 이제 잘하네. 좌는? 성준이가?
0.
오, 그렇지. GX에서 2의 좌는?
2.
오, 근데 이거 곱하기니까 곱해야 되거든.
예.
우극한은?
0.
좌극한도?
0.
이제 이것도 해봐야지. 자, F2는?
예. 2. 예.
2인 거 알아? 확실해?
F 2는 2.
처음에 여기 있잖아.
네, 좀, 예.
X가 2일 때 2. 그러니까 이게 2라고.
네.
아는 거 맞아?
네. 네, 알죠.
괜찮아? G2는?
G는 0.
오, 안 해. 이걸 또 곱하는 거지?
네.
그럼 얼마야?
0.
0이네? 극한값도 0이고 함수값도 0이 같네? 그럼 이 곱한 함수, 이 곱한 새로운 함수는 x는 2에서 뭐다?
연속.
연속이다. 얘는 연속이다. 이런 식으로 따지는 거야. 알겠어?
네.
그 다음 니은 limit x가 뭘로 갈 때? 2로 갈 때 g 가로 열고 fx. 오늘 한 거 되게 중요한 거니까 꼭 해야 돼. 이번에 얘를 하래. 극한값 구하고 함수값은 g 가로 열고 f이겠지. 자, 이 우부터 따져볼까? 우? Fx부터 따져야지.
네.
Fx의 우는 뭐 0보다 큰 수에서 0에 가까워지지?
0. 네.
그러니까 여기 0보다 큰 수에서 0이 가까워지니까 여기서 gx에서 0보다 큰 수에서 0이 가까워지는 거 얼마야? 0인 거지?
네.
좌는요? 0에 가까워지지?
네.
이것도 역시 0에 가까워져. 알겠어?
네.
진짜? F2는 얼마지?
예. F는 2.
F2, 그렇지. 그럼 G2가 되겠지. F2가 2니까 이 자리에 그대로 2를 쓴 거야. 그럼 G2는 0.
0.
어? 이것도 다 똑같네. 그지?
예.
그래서 극한값도 좌우 극한은 0에서 0이고 함수값도 0이니까 니은도 연속인 거네. 오케이?
네.
왠지 디귿은 아닐 것 같잖아?
네.
그치? 다 연속인 건 좀 그렇잖아. 그치? 그래도 따져보자고. limit x가 2로 갈 때 fgx x가 2 우는 근데 뭐라 그랬어? 우극한 따져보자. Gx가 안에 있으니까 gx부터 하는 거야? 얘 우극한은 2지.
네. 2.
좌극한은? 아, 이게 2로 가까워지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예. 2.
이게 2에 가까워지잖아. 그럼 또 F2에 가까워지는데 2보다 작은 수에서 2에 가까워져.
네.
2의 좌극한이지만 어차피 뭘로 가? 0으로 가지?
네.
이것도 아마 0으로 가겠지 뭐, 그렇지? 응? 근데 F, G2 함수값을 따져봐야지. G는
네. 2.
어?
0.
근데 2라 그랬다가 0으로 바꿨지.
네.
아까는 한 번에 G2가 0이라 그랬었는데. 요점 갖고 보는 거 알아?
네.
진짜 아는 거 맞아?
그쵸.
가끔가다 대답이 틀리는 게 좀 수상해. 확실하게 아는 게 맞아? 뭐 나중에 아, 0을 못하는구나.
네, 근데, G랑 F랑 헷갈렸어요, 방금. 네.
0 공부 좀 해.
네, 알겠습니다.
B하고 D는 안 헷갈려?
네.
다행이네. 근데 F하고 G가 헷갈린다고? 이건 생긴 게 많이 다른데. 아, 어쨌든
예. 알겠어요.
G2는 0이고 그럼 F0은 뭔데? G2가 0이니까 이건 F0이랑 같은 거잖아.
네, F0.
F0은 얼마야?
2.
2잖아. 어? 얘는 0이고 얘는 2니까 같지가 않네.
네.
그러면 얘는 불연속이 되는 거지. 오케이?
네.